안녕하세요. 김형윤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임성근입니다.
반갑습니다. 더위 어떻게 건강들 하시죠? 저는 오늘 인도의 임성근 선교사님 만나서 같이 이렇게 교제를 하고 또 이렇게 제가 늘 오는 아름다운 작은 언덕이라 카페 와서 이렇게 커피 한잔 하면서 우리 선교사님하고 방송하게 됐습니다. 그동안 근황을 짧게 한번 말씀해 주시죠.
예, 저는 인도에 92년도에 첫발 내디뎠고요.
네.
지금은 1기, 2기, 그리고 3기 사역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 그 3기는 어떤 거죠?
그러니까 3기 사역은 인도에 저희들이 양육한 현지 그 믿음 일꾼들을 한국으로 역파송하는 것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그 역파송해서 또 어떻게 할 계획인가요?
그래서 일단은 이들이 여기 와서 일을 할 수 있도록 그 일할 수 있는 길을 내주도록 준비하고 있고요.
예.
그들을 사역할 수 있는 사역자는 미리 한국에 그런 신학대학원에 보내서 공부시키고 여기서 목사 안수도 받고 그 사이에 한국 언어와 한국 문화도 준비가 돼서 바로 현지 리더가 세워져서 그들을 사역할 수 있도록 저는 그들을 이렇게 멘토링만 해서 할 수 있도록.
시키고.
그래서 요거는 좀 시간이 좀 필요합니다.
걸리네요.
그래서 지금 기도로서 준비하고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아, 그걸 너무 요 코로나 시대, 또 급변하는 시대에 꼭 필요한 전략 중에 하나가 될 것 같아요.
예. 예, 그래서 한 벌써 한 3, 4년 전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기도할 수 있도록 그런 길을 열어주셔가지고 지금 일단은 준비하면서 상황을 지금 지켜보는 가운데 있습니다.
네. 네. 네, 네. 예, 아, 그렇군요. 잘 되시기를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마지막 인사 한번 하시죠.
식당 세 잔 먹어.
예, 하여튼 뭐 이 더운 시기에
네.
아이스, 아이스.
코로나 시기에 다들 주님의 은혜로 번성하기를 바랍니다.
아이스 식당 세 잔.
화이팅!
네, 화이팅! 행복하세요.